아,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유, 크루저님 잘한다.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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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이십 원, 이십 원 뽑을 수 있어.
안 올라 주인이 저입니다.
이십, 이십. 아, 구독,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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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해?
<laughs>
일단은 오늘 어, 얼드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자, 이번 달, 이번 달 영도, 이번, 이번 달 영도 금액을 여러분들이 이제 손수 룰렛을 돌려서 제 영도 금액을 맞출 수 있습니다.
대장 전 영도 안 보내니깐 흔들게 하고 싶어요 히히.
<laughs> 어? 혼나야 돼요. 아주 그냥. 그러면 돼요, 안 돼요?
꺼져!
깜짝이야.
씻으러 가기 전에 보고 간다. 유이.
아, 포인트를 딸 수 있는 포인트 도박 만들라고? 그러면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그거, 그거 되게 힘든데? 아! 야, 잠깐만, 나 얼마야, 그러면은? 나 십오야? 어? 아니, 뭐, 운명이 장난도 아니고, 이거. <laughs> 아니야, 사르스테님이랑 왜 리프님이랑 계산이 이상해? 계산이 왜 이상해, 둘이? 아! 아! 온터스님 어서와요. 저요? 저 사십 원이요. 헉, 부자 돼야지. <laughs> 아, 왜 마이너스만, 왜 마이너스만 나오냐고.
아, 아, 영사님 어서오세요. 이거요? 제 요번 달 영도 금액 설정하는 겁니다. 그렇지. 조금, 조금씩 올라가자. 그래, 올라갈 때 됐어, 솔직히. 어? 올라갈 때 됐어. 마이너스만 나오는 건 말이 안 되지. 마이너스가 있으면 뭐다? 플러스도 있다. 마이너스가 있으면 뭐다? 플러스도 있다. 잠깐만요. 나 지금 얼마야? 나 지금 얼마야? 십이 원이라고? 십이 원이요? 일 초당 십이 원? 아니, 아니 이대로 끝내지 마. 아, 제발 끝내지 마요. 아, 안 돼. 끝낼 수 없어. 아니, 아니, 아, 아니야. 아직 신의 신이시여 제발. <laughs> 나에겐 기회가 남아있길래 제발. 아, 오 원 각이라고? 아니야. 뭐 오 원 각이야. 아, 왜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 아니, 팍팍 올라가지 그냥. 어. 그렇지, 그렇지. 계속 올라가야지. 올라가자. 십칠. 아, 복귀하고 있어. 복귀하고 있어. 아니야, 주식 아니야. 라타님, 아, 주식 아닙니다. 주식 아니에요. 아, 주식이라니. 아, 그렇지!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laughs> 아, 그렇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오 원. 아주 좋구요. 아, 좋지.
오늘 유튜브 가시 나왔다.
이래야지.
제목 대장 도박을 하다 영상 룰렛으로 천국과 지옥을 본 대장 표정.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아주 좋아. 이십육 원 좋아요. 일 초당 이십육 원 좋아요. 이대로 삼십 원 가면 되는 거예요. 이대로. 이대로 삼십 원. 오 원, 오 원, 오 원, 오 원. 아, 괜찮아. 꽝은 괜찮아. 꽝 유지니까 괜찮아요. 자, 여기서 이제 팍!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뒤로.
뭐지? 어라.
그럼 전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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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영도. 아! 아!
굿.
내 영도. 아, 어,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제 별로 안 남았을 건데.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 팔 원, 팔 원. 다시, 다시 복구 중, 복구 중. 아니야, 희망을 놓지 마, 데스퍼. 이십 원이 남아있잖아. 이십 원 한 번만 나가주면 된다. <gasps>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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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네, 카메라 미안해, 미안해요, 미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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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요, 좋아요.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가서 마이너스 이십 뜨면 개꿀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와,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 맛에 주식하는 겁니다. 이 맛에, 어? 이 맛에 주식하는 겁니다. 아니야, 주식 어? 아니야. 나 맞다, 나 맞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내라. 제발, 제발. 아,
인생은 원래 계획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애야.
조용히 해요. 지금 나 민감해. 나 지금 민감해. 나 지금 민감해. 어, 나 지금 민감해. 아, 아, 잠깐만. 아, 아, 이제 현기증 나요, 지금. 아, 아, 잠깐만. 아, 아, 진짜. 와, 와. 아, 찔끔찔끔 오르고 있어. 아, 짜증나.
대짱 저의 롤룰렛 나오면 끝났긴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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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오른다. 아니야, 아니야. 이십, 이십한 번만 나와줘, 제발. 제발, 이십한 번만.
애야, 인생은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laughs> 이십한 번만 나와줘요.
그냥 생각했어.
아,
기대할 걸 기대해요 대짱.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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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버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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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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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버프 가자. 아, 어, 뭐야?
돈 남았으니 대각선 옆으로.
아, 잠깐, 끝났나? 끝이야? 끝이야? 끝났나? 아, 끝났다.
떡락에 주식하지 남 주식 떡락하는 맛에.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만, 끝이야? 끝났어? 끝난 거야? 아,
대장 인간이 언제 가장 절망에 빠지는지 아나.
아,
그건 바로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죽어라 버텼는데 그 희망이 없어졌을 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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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아, 십삼 원이야? 아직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마이너스 이십을 뽑은 승리자.
나왔다, 나왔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아, 저기 웃겨? 어? 저게 재밌어요, 님들? 어? 나는 이번 달, 이번 달, 어? 용도 금액이 결정돼 있는데 재밌어?